우리 진주 데리고 오늘도 변함없이 산책을 나왔어요. 아, 태풍이 올라온다 그러죠? 바람이 여기 지금도 살살 불고 있습니다. 좀 걱정은 돼요. 태풍이 세게 와서 옥상 위에 우리 진주 집이 날아갈까 봐요. 역대급이라는데 피해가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진짜 너무 비가 많이 내렸어요. 올 여름 진짜 덥다는 걸 못 느꼈습니다. 비가 하도 내려서. 아무튼 피해가 좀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태풍으로 인해서 피해가 좀 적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강아지가 이렇게 쑥쑥 잘 크고 있어요. 요새 보면 너무 잘 크고 있죠? 우리 진주가 상당히 잘 컸는데요. 지금 사 개월째인데, 아, 이번 달 지나면 오 개월째죠. 어, 이번 달에 열리는 대전 진돗개 전람회에 우리 진주를 데리고 나, 데리고 갈까 지금 생각도 하고 있는데 아직 훈련이 안 돼서 얘를 데리고 나갔다가 잘 워킹을 못하면 어쩌나 하는 생각에 좀 걱정이 듭니다. 그래서 출전을 할까 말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저는 이렇게 봐요. 뭐 어린 뭐 자견조 나가서 대회 가서 좋은 성적을 봤다 그래서 뭐 큰 의미는 없거든요. 최소한 미성견조 아니면 성견조에 나가서 좀 상을 받아야지만 이 개가 어떻다 이런 거를 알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지금 몸 구조나 이걸 전부 봤을 때는 상당히 괜찮아요. 앞으로 성장성이 꽤 있고요. 얘가 좀 크게 되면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 꼬리나 이 몸 자세나 두상이나 뭐 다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직 뭐 제 개를 갖다가 제가 좋다 그러는 것보다도 제가 여, 여태까지 키워본 진돗개 중엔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네, 성품이 좀 아직 약해요. 어, 너무 어렸을 때 우리 자두 엄마가 죽었어요. 야, 태어나고 이 주 만에 죽어갖고, 어, 자두가 아니고 진주죠? 이 주 만에 죽어갖고 얘가 좀 겁이 좀 많아요. 이제 앞으로 제가 이제 좀 잘 데리고 다니면 겁도 많이 없어지고요. 앞으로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주 뭐 비율이 딱 맞죠? 새끼지만 전람회용 개로서는 뭐 출전할 만하고요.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꽤 큽니다. 뭐 진돗개라고 뭐 전람회 나간다고 다 좋은 개는 아니고요. 어, 사람마다 그 자기 그 어떤 개를 좋아하는 그 스타일이 다 틀려요. 어떤 사람은 좀 빵빵한 개를 좋아하고 겹개를 좋아하고, 어떤 분은 좀 홀개를 좋아하고, 뭐 사냥시키는 분들은 나름대로 또 수역견 나름대로 그 스타일이 있어요. 근데 저는 전람회를 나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 진주 같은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아, 꽃들이 노랗게 피고 공기가 상당히 좋네요. 근데 진주가 가다가 끝까지 안 가요. 가다가 싫으면 돌아가자 그래. <laughs> 너무 지 딱 갔, 갔던 데만큼만 딱 가고요. 거기서 돌아와서 가요. 그냥. 아저씨 간다 저기. 뭘 저렇게 봐. 저기 오네 너 친구. 어? 진주야, 너 친구 저기 온다. 응? 여기 저 너 친구야. 저기. 안녕하세요. 야, 저 너 친구 오네. <laughs> 진주, 저거 봐. 저기 봐, 저기. 걔 겁이 많은 꽁지를 못 세우네. 꽁지 좀 세워봐. 어우, 꽁지 세우네, 진주. 얘 겁이 많아갖고. <laughs> 봤어, 이제. 봤어, 이제 진주? 이제 꼬리도 세울 줄 아네, 이제. 겁내다가. 얘 꼬리도 세울 줄 알아요. 맨 처음에는 다른 동물 보면 꼬리를 못 세웠는데, 야, 오늘은 당당하게 딱 세우네. 어, 이제 진주가 이제 많이 발전을 했어. 많이 발전을 했어요. 다른 짐승을 보면 우리 진주가 꼬리를 못 세웠는데, 아, 이제는 꼬리를 세우네요. 당연히 세워야지, 진주가. 진주 부모견들은 엄청 성품이 강한 개인데요. 야, 앞으로 얘도 이제 성품이 강해, 강해질 거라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진주야, 천천히 가. 어? 천천히 가. 아유, 뛰지 말고 또. 언제부터 네가 다른 개한테 붙었어? 이게 뭔 꽃인지 엄청 이쁘네. 진주야, 이게 뭔 꽃인지 이렇게 이쁘다?
가? 가, 그래. 아, 이제 이 새끼 저 앞에 지나가는 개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 며칠 전까지만 <laughs> 겁이 나서 막 도망 다녔는데 이제 진주가 컸나 봐요. 이제 꼬리를 딱 세우네. 아주 잘 나오죠 이제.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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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주야, 아빠랑 오늘부터 훈련 좀 해볼까? 전람회 훈련? 아마 오늘부터 한번 훈련 좀 한번 시켜볼까요? 한 달 남았는데 대회가. 가자. 네, 그만해. 천천히 가.